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점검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12월 마지막 주까지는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 다 끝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신고는 2025년 2월이니까 두 달 뒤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한 5년 차까지도요. 그냥 회사에 서류 제출하라고 하면 서류 제출하면 끝이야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네, 그럴까요? 그럴 수가 없죠. 그러지 못할 것 같고, 실제로는 수많은 작업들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풀 영상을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필요한 부분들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연말정산이란 건 뭐냐면 2024년 1월부터 12월까지 소득세를 여러분들이 냈을까요? 안 냈을까요? 당연히 냈죠. 여러분들은 세후 월급을 받으시니까. 소득세는 이미 나갔고 그걸 원천징수했다고 표현하죠. 그러면 이 낸 세금이 실제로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인지가 정확하지 않아요. 그래서 2025년 2월에 그걸 맞춰보는 작업을 한다. 그래서 과했는지 부족했는지를 따져서 내가 낼 세금과 낸 세금이란 표현을 제가 계속 쓸 건데, 낼 세금은 당연히 2025년 2월에 낼 세금이고요. 2024년 1월부터 12월까지가 낸 세금이겠죠. 그래서 내가 덜 냈으면 더 내야 되는 거고, 더 냈으면 돌려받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돌려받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. 자, 아니요, 전혀 아니에요. 여러분들 돌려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낼 세금과 낸 세금의 격차가 적어야 잘한 겁니다. 그게 설사 10만 원 토해낸다 한들 괜찮아요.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돌려받거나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간이과세가 뭔가 잘못된 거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내년, 내후년에 예측이 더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준비 못하고 막 그러신 분들이 계신데, 결론은 내가 낼 세금과 낸 세금의 차이만큼의 결과값을 받는 거기 때문에 격차가 크지 않는 게 중요한 거지, 10만 원, 20만 원 토해냈다고 해서 이거를 바꾸려고 억지로 뭘 하고 뭘 가입하고 이러시는 게 제일 문제예요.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뒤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연말정산이 아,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였구나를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. 바로 얘기를 드려볼게요. 자, 이게 연말정산의 플로우인데, 이 연말정산 플로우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머리 터집니다. 그래서 쉽게 표현을 해볼게요. 결국 연말정산은 소득과 세율과 세금의 합입니다. 사실 이 연말정산 말고도 대부분의 소득세는 이 흐름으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. 빠르게 살펴볼게요. 여러분들이 총급여, 그러니까 총 받는 세전 연봉이 이 세전 연봉 전부 다 세금을 매기지 않아요.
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자녀가 5명이 있고 여러분들이 자녀가 1명도 없다고 했을 때 정부에서는 제가 더 힘들다고 인식하겠죠. 그러니까 자녀 5명이 있는 집안한테 세금을 덜 내라고 하지 않겠어요? 그런 혜택을 주겠죠. 즉, 내 총급여가 5천인데 너 4천만큼만 세금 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즉, 내 소득이 깎였죠. 그걸 우리가 소득공제라고 합니다. 소득공제. 아, 소득을 깎아주는 걸 우리가 소득공제라고 하는구나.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소득이 깎이면 깎여 나갈수록 좋은 거죠. 왜냐하면 급여가 클수록 세금을 많이 낼 테니까. 그래서 소득공제는 그런 데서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소득공제한 금액에서 우리가 아주 어려운 말 과세표준이라고 하는데 이 과세표준은 그냥 여러분들의 실제 세금을 내야 되는 총급여입니다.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. 실제로 여러분들이 세금이 부과되는 총급여. 거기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 여러분들 총급여인데 소득공제를 2천만 원 받아서 3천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. 즉 여러분들은 2천에 대한 세금은 내지 않고요. 3천만 원부터 일정한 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, 내가 내야 될 세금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내야 될 세금이 한 번 더 공제를 해줍니다. 여기서 세금 자체를 깎는 공제를 해줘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세율이 15%면 450이죠. 여러분들이 내야 될 세금이 450만 원인데 세액공제로 뭐 250을 받았다. 그러면 200만 원이 내가 총 내야 될 세금이 나오죠. 근데 내가 원천징수했다고 했잖아요. 이미 세금을 냈다 했잖아요. 낼 세금이 200이고 낸 세금이 300이라 했을 때 뭐야, 나가 100만 원 더 냈잖아 하면서 100만 원을 돌려받게 된다. 그래서 마이너스가 찍히게 되죠. 이게 이제 연말정산의 플로우인데 이렇게 해서 이해가 되면 참 좋겠죠. 이해 정확하게 안 되실 겁니다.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 딱 하나, 소득, 세율, 세금 이 세 가지를 내리는 거를 연말정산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소득을 줄일 거냐, 세금을 줄일 거냐 했을 때 이것도 결론만 말씀드릴게요. 뭐가 더 좋을까요? 소득공제 중에 세액공제 중에. 일반 근로소득자는 연봉이 8천 미만이시라면 가급적 세액공제가 무조건 유리합니다. 거의 무조건 유리해요. 왜 그런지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종합소득세 세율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연봉에 맞춰가지고 정부에서 몇 퍼센트의 세율을 부과할지 정해놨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오해하시는 거 하나 짚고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5천만 원의 연봉을 받는 사람이라고 하면 5,500이라 할까요? 5,500이라고 하면 24%의 세율을 부과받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세요. 전혀 아닙니다.
아까 뭐라 했죠? 실제 총급여와 내가 세금을 매기는 총급여는 다른 거예요. 즉 여러분들이 여기서 5,500을 받아서 24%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15% 안에 대부분은 들어와요. 제가 1분 전에 뭐라 그랬냐면 연봉 8천 미만이시라면 무조건 세율이 보통 15% 안에 들어올 거라고 간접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소득세가 보통 15%와 6% 사이 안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부분의 근로자분들은 15% 안에 세율이 부과될 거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즉 5,500의 총급여인 분들이 제가 가늠했을 때 약 한 2,500에서 3,000 정도 소득공제를 받습니다. 그러면 2,500에서 3,000을 쭉 빼면 한 2,500 정도 남겠죠. 그럼 여기에 15%. 지금 여기에 15%를 뭐 누진세, 소득세, 지방세 뭐 이런 거 계산하실 텐데 그런 거 그냥 다 빼고 깔끔하게 계산하겠습니다. 해서 나오는 세금이 있겠죠. 거기서 이제 세액공제를 하는 겁니다. 이런 느낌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, 소득공제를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. 그럼 왜 소득공제가 덜 유리하냐라고 하냐, 아까 제가 세액공제가 일반 근로소득자가 유리하다 했잖아요. 만약에 소득공제로 100만 원을 받는다고 하셨을 때 이 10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입한 금액이 보통 한 700 정도는 내셨을 거예요. 내가 700만 원 정도를 납부해서 100만 원 정도를 소득공제 해주는데 이 100만 원 소득공제가 여기 중간에 보시면 세율이 있죠. 세율. 세율은 15%라고 했죠, 대부분. 그러면 100만 원 소득공제를 받는다고 하면 100만 원어치 뭔가 세금이 줄어들 것 같지만 여기 앞에 세율이 있기 때문에 실제 경감되는 그 세금은 15만 원밖에 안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세액공제는요? 100만 원 세액공제 받는 거는 뭐냐면 그냥 실제로 100만 원이 세금이 깎여 나가는 거예요. 근데 투입한 금액은 700으로 똑같습니다. 무슨 뜻인지 이해되시나요? 그래서 일반 근로소득자들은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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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액공제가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왜 뭔가 고연봉자들은 제가 소득공제가 유리할 수도 있다고 하냐면, 내가 만약에 연봉 1억을 받는 사람이어서 세율이 35%인데 소득공제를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15%까지 소득을 낮췄어요. 실제 내 세금을 낼 소득을 소득공제를 1억에서 5천만 원 공제받아가지고 여기까지 낮추면 세율이 바뀌죠. 35% 세율과 15%의 세율은 완전 다르잖아요. 그래서 소득공제는 고소득자들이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. 세액공제는 일반 근로소득자분들이 잘 챙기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소득공제는 세율 전의 금액을 줄여서 곱해질 소득을 줄이고요. 동일한 세율을 일괄적으로 곱해 세금을 줄이는 게 세액공제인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훨씬 쉬운 말이죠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챙길 소득공제, 세액공제는 총 12가지의 소득공제와 세액공제가 있는데 제가 외우라는 것만 외우시면 됩니다. 여기 있는 거 다 신경 쓸까요? 안 쓸까요? 전혀요. 딱 5개 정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그거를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쭉쭉쭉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근로소득공제라는 게 있어요. 이거 안 변하고요. 여러분들이 연봉 정해진 순간부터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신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즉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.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인적공제, 기본공제, 추가공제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것도 신경 쓰실 필요 없지만 1인당 150만 원이 공제된다는 것만 기억하시고요. 내가 만약에 경로 한부모 장애인 부녀자라는 특이한 공제가 항목이 있다고 전제했을 때 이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 했을 때만 추가적으로 신고하셔가지고 공제 받으시면 됩니다. 그거 외에는 따로 신고하시거나 추가적으로 하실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또 포인트, 만약에 부양가족이 있다라고 하셨을 때는 그 부양자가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, 은퇴하신 부모님이 연간 소득 합계액이 100이 넘어가셨어요. 그러면 대부분의 혜택을 못 받으세요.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4대 보험료 여러분들 내죠? 국민건강보험료, 연금보험료 이런 거 내시는데 그거 내가 쓴 돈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세금 낼 때 100% 소득공제 해줍니다. 소득으로 안 칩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이것도 신고하실 필요 없고 자동으로 빠져나갑니다. 자, 여기서부터는 조금 신경 쓰셔야 돼요. 어떤 사람이 신경 쓰냐? 연봉 7천만 원 이하이신데 전세 월세 사시는 분들만 신경 쓰시면 돼요. 무주택이셔야 됩니다. 무주택 세대주일 경우만. 납입액의 40%를 소득공제를 해준다는 거니까 연납입액 300만 원을 넣으려면 이게 최대 금액이니까 월납입 25만 원씩 주택청약을 하시면 300을 넣게 되고 이 300의 40%니까 최대 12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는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엄청나게 큰 것 같죠? 120만 원 소득공제 엄청 큰 것 같아요, 느낌이. 근데 아까 뭐 해야 된다고요? 여기에 세율 15%를 곱해야 실제 깎여나가는 세금이기 때문에 실제 값은 크다 작다? 크지 않다. 그래서 저는 주택청약 소득공제는 하시면 좋지만 굳이 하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. 만약에 이제 내가 어차피 매달 10만 원씩 내는 게 있다 하시면 뭐 신고하셔가지고 받으시면 됩니다. 이거 서류 필요합니다. 이건 따로 하셔야 돼요. 10만 원씩 받으시면 되는데 그 은행 미리 가셔야 되고 절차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미리 신경을 쓰시면 그건 국세청에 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는 스킵을 할게요.
근데 이것 때문에 10만 원 넣으시던 분이 25만 원 넣어가지고 120만 원 소득공제 받아야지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안타까운 행동이라는 거예요. 왜 그러냐? 또 이거 왜 그런지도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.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청약 바로 됩니까? 10년 뒤에만 돼도 행복한 거 아니에요? 그죠? 여러분들 10년 뒤에 300만 원씩 넣으면 3천만 원인데 이 돈 뺐어요? 못 뺐어요? 못 뺐어요. 뺄 수가 없죠. 주택청약은 해지않는 이상 대출받는 거 빼고는 돈을 못 쓰니까. 그런데 이 3천만 원을 묶인 대가로 내가 받은 돈은 얼마예요? 300만 원에 40%, 120만 원에 세율 15% 곱하면 뭐 10얼마 나오겠죠. 그거를 10년 해봤자 한 100얼마 혜택 받으려고 3천을 묶으시는 거예요. 그럴 바에 3천을 투자해서 100얼마를 버는 게 빠르겠죠. 그래서 소득공제를 고소득자가 아니면 굳이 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전세대출 하시거나 매매대출 하시는 분들은 조건이 맞으면 이자에 대해서 공제를 해줍니다. 그것만 기억을 해주시고, 제가 이걸 왜 자세히 말씀 안 드리냐면 매번 달라져요. 매번. 이건 진짜 계속 달라져가지고 제가 노멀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자, 소득공제 벌써 끝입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인데 기억하셔야 될 숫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25%라는 것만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. 뭐가 25%냐면 여러분들의 연봉이 4천이라고 했을 때 이거의 25%인 1,000만 원, 이 1,000만 원은 신용카드로 쓰시든 체크카드로 쓰시든 뭘로 쓰시든 간에 공제 항목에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여러분들 고객분들 만나면 그런 분들이 좀 계세요. 연말정산 나 많이 받았다? 어떻게 많이 돌려받았어요? 저 많이 썼나 봐요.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이에요, 여러분들. 많이 쓰는 것과 연말정산 돌려받는 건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15%, 30% 제가 숫자 3개 기억하자고 했죠. 25%, 15%, 30% 이 숫자 잠깐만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신용카드 소득공제 핵심은 뭐냐면 내가 연봉을 4천을 받았는데 그 4천 중에서 1,000만 원까지는 소득공제 항목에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써도 1,000만 원까지는 의미가 없고요. 내가 만약에 연봉 4천 중에 2천만 원을 썼을 때 이 금액이 초과 금액이 1,000만 원이죠. 여기가 1,000만 원이고, 그럼 이 1,000만 원에 대한 금액, 내가 쓴 1,000만 원에 대해서 만약에 신용카드로 쓰면 15%를 공제받고요.
체크카드로 쓰면 30%를 공제를 받습니다. 여기가 25%고. 이게 답니다. 25%, 15%, 30%. 그럼 신용 15%고 체크카드 30%인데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돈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신용카드로 많이 쓰세요? 체크카드로 많이 쓰세요? 신용카드로 많이 쓰시죠? 그럼 이런 거죠. 제가 1,000만 원을 다 썼다 했을 때 1,000만 원에 15%면 150만 원 소득공제를 받는 건데 제가 체크카드로 500만 원만 썼어도 똑같이 500에 30%로 150만 원을 받죠. 무슨 말이냐면 많이 쓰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. 뭘로 썼냐가 훨씬 더 중요하지 많이 썼냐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. 그래서 여러분들 체크카드를 가급적 쓰시는 게 무조건 유리하고요. 혹시 이런 질문 또 나오니까 신용카드를 쓰게 되면 할인 적립 혜택이 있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맞아요. 맞는 말인데 인간이 그거를 조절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걸 다 조절할 수 있었으면 신용카드 회사가 저렇게 잘 먹고 잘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가급적 저는 신용카드를 쓰셔야 된다면 쓰시되 체크카드를 주로 쓰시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기억을 해주시고요. 신용카드를 또 쓰는 것 자체는 제가 반대하지 않는 게 이제 신용점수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신용카드 쓰는 것 자체를 반대하진 않아요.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 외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공제해주는 게 뭐 이런 겁니다. 전통시장, 도서공연, 대중교통은 이제 따로 칩니다. 따로. 따로 치는데 여러분들 소득공제 받으려고 이거 따로 막 더 많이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있구나 라고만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결론적으로 신용카드, 현금영수증, 체크카드 원래 15%, 30% 동일했고 이번 연도도 동일합니다. 근데 도서, 전통시장, 대중교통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초과 금액에 대해서 10% 소득공제를 이번에 해준다고 합니다. 뭐 자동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신고하실 필요는 없고 내년부터도 아마 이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아마 여러분들 뭐 쓰실 때 가급적 체크카드를 많이 쓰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신용카드 등 사용액이기 때문에 신용카드만 말하는 게 아니고 나머지 것도 포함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 끝났어요. 소득공제 끝났고요. 아, 소득공제 딱 하나만 더 할게요. 신용카드 등 사용액이라고 이제 여러분들 연말정산 표를 쫙 받아보시면 이쯤에 신용카드 등 사용액이라고 있어요. 그 금액이 300만 원에서 200만 원, 그러니까 한 250 써져 있다. 그럼 잘 받으신 거예요. 근데 여기에 막 50 써져 있다. 그럼 여러분들 신용카드만 많이 썼거나 소비 자체를 안 하신 분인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판단하실 수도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이 신용카드 등 사용액 한도가 최대 300인데 지금 50만 원밖에 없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공제를 제대로 못 받은 거니까 그 이유는 보통 신용카드를 많이 쓰셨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진짜 끝났습니다. 넘어갈게요. 소득공제 끝났고요. 세액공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